이상해, 노틸 정복자라니. 와, 씨.
<laughs> 노틸러스 정복자?
왜 노틸러스도 일방적으로 때릴 땐 세다고.
음.
응, 괜찮네.
공속템인갑다. 공속. 아, 그러면 안 좋은데. 나는 한방 딜인데.
노틸러스 컴퓨터 상태가 안 좋은 거 보니까 그냥 못 바꾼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
또 예리한 추리력.
근데 지금 쟤네 탱커가 되게 많단 말이야. 근데 우리 이런 조합이면 탱커 잡기가 좀 많이 힘들어.
탱커 잡을 사람이 나밖에 없군.
뭐 탈리아가 알아서 해주겠지.
브랜드 있잖아, 브랜드, 브랜드.
응? <laughs> 날 믿어?
이거 보- 너희 본라인전 할 때는 너희 거리 되게 잘 재야 된다.
아, 음,
이거 일렙 뭐가 좋다고? 나 지난번에 Q 찍으니까 Q 찍지 말라 했잖아.
더블.
W, W, W.
W, W.
아, W.
광역딜, 광역딜.
견제하려면 W밖에 없어.
왜죠?
Q는 애초에 다른 스킬이 없으면 별로 안 좋아서.
어.
차라리 targeting E를 찍었으면 모를까.
그래.
나 Q 찍는다.
그래, 그래, 그래.
그래.
와, 쟤들 다 탱커야, 근데 그렇게 보니까. 와, 씨.
아, 나 이거 잘못한 것 같다, 이 판. 너무 안 좋다.
와, 딜 다 꼬라박아도 안 죽겠는데?
딱. 애니가 궁, 애니가 궁 받고,
그러니까 라인전에서 시, 라인전에서 차이를 벌려야 돼, 라인전에서.
애니가 궁 받고 그 자리에 브랜드 궁 쓰고 내가 그 자리에 궁 들어가고
딜 다
어차피 쟤네가
그냥 다 죽는 거야, 이거.
꼬라박아야 죽,
글로벌 공, 글로벌 공격
그래도 안 죽을 것 같다.
다 박아박아, 다 박아봐야 죽는 건 징크스밖에 없는데?
<laughs> 그래도 안 죽을 것 같다.
어? 징크스만 죽이면 돼.
아직 멀었네.
그리고, 야, 일단 오른이 궁 써서 띄우고, 그때 애니가 궁 쓰고, 그때 브랜드 궁 쓰고, 그때 탈리아가 탈리아? <laughs>
탈리아도 에이피인데?
어쨌든 우리 탈, 저, 우리, 우리 탈론 망하면 안 돼, 저거.
이거 탈론? 탈, 그래, 탈론이 잘 커야 되겠다.
와, 쿨 존나 길어 진짜.
그래, 너프 맞은 탈리아다.
너플 씨발. 걔 생각 없이 해가지고 쿨 십일 초가 말이 되냐 씨발.
난 생각 없이 안 줬다.
나 Q 맞추면 W! 그렇지. 그렇지.
뭐지? 노틸러스?
음, 안 맞았어.
느려.
오손.
W 들어왔다. 배치기 들어왔다.
노틸러스가 미드에 나타나기 좋은.
한번 갈래? 아, 저거 맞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?
노틸러스가 미드에 나타나기 좋은 각이로다.
죽으면 되지 뭐.
키를 빼다니. 거기까지 하고. 나 힐, 힐 아닌 거 알지?
아, 됐는데.
점아, 점아, 점아.
오.
됐는데 씨. 플래시 빠졌네.
그 다음 킬가 나왔다.
갈리오, 저, 갈리오 저 판, 저거 못할 뻔했는데. 가능하네. 나는 못할 줄 알았는데.
가는 중. 여기.
아, 너 저, 이길 것 같아.
아깝다.
잡았고?
아니? 쉴드.
아, 잠깐만.
<laughs> 어른님 저거 못 잡아요? <laughs>
아, 씨.
Bottom 개망했고.
지금 근거리한테 지금 딜을 할 수 있냐고 묻고 있냐?
와, 시시한 게 존나 길어. 아, 전멸 씨발 나가고 지랄이야.
당연히 제일 씨씨가 길 길지. 씨씨, 씨씨밖에 없잖아.
너 지금 노틸러스 풀 썼지? 노틸러스 저기, 아, 여기에 와드 받고 갔어.
노틸 이거 잡고 있다.
들어갔구나.
지랄하네 진짜.
노틸.
나중에.
노틸 top, top 가는 것 같은데? 계속 안 보인다.
아이고, 아깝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그런 거 좋아.
아, 겁나 아파, 탈론. 갈리오. 아, 타, 탈론이었고, 씨.
갈리 앞으로 스킬 안 쓰나?
내가 들어가 있었는데? 해볼까?
터질 것 같은데 탈론.
어?
들어갔네.
갈리오가 들어왔죠?
What the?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
응, 아니야, 아니야.
What the fuck? 아직 배치기 있어, 마. 방심하지 마, 임마.
넌 데리고 간다, 씨발. 넌 데리고 간다.
나 끊겼다.
탈려왔어, 탈려왔어.
여기 스턴?
아, 아, 아니, 죽었는데?
어이?
아, 나 스턴.
다, 다, 다 죽는데, 다 죽는데.
아이씨.
어, 피했다.
만화가 없는데? 뭐야 이건?
아, 궁 썼다.
가지고.
이 씨발!
쟨 넘어갔다.
어?
친구를 끄는 방법은 없어요.
아니야, 쉔 죽었어.
아니 오른킬이잖아?
왜, 오, 왜 오른길이냐?
<laughs> 왜냐면 내가 궁극기를 맞추긴 했기 때문이죠.
아, 씨발, 가만히,
아, 브랜드 있다.
세상에.
가만히 또, 가만히 또 오른 이득 받는데?
이득뿐만 아니야.
뭔가 이상하다.
지금 팀 전체가 너무 손해 너무 많이 봤어.
쉔, 쉔 궁으로 옮겨?
어, 궁, 궁으로 넘어갔어. 펜텔 썼다.
어, 안 돼, 니마. 그렇게 하면 내가 하나도 못 먹잖아. 에?
응? 에이, 일부러 먹었, 일부러 먹었다고 생각 안 해봤어?
도빠한테 씨에스 안 주겠다는
아, 던진.
어,
던진 시전해야겠다.
죄송.
너무 사악하다, 우리 소식.
와, 만화 관리가 존나 안 되네.
잠깐만.
정말. 아택 끊겼지 참.
우리는 이 배치기가 너무 잘 컸는데? 마치.
그래서 여기 와도요.
그렇지?
플로가
쟨 안 보여.
이거든.
하나 걸리면 기분 나쁘네.
보였는데?
탈리야 조심해라.
쉔?
레벨 육이야, 얘는. 조심해라. 끌려간다.
나 텔 없다.
어디 저기.
어, 갈리오도 있고 bottom을
이다, top 안 보여.
어떤 날 가볼게, 한번.
육렙 언제 되지?
뭐라?
나, 난 멀었어.
전멸 썼다, 이거지? 단축. 괜찮아, 배치기 잡으면 되게 커.
Top 드래곤 드래곤을 먹어야 되는데.
회복도 없어. 되나? 안 될 것 같은데? 살짝 얘를, 얘를 노리는데? 얘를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아하! 노틸 궁 썼다.
탈론 스, 탈론 스킬이?
나 와줄 수 있는 사람 없어.
<laughs>
좋아.
이 새끼가 이거, 이 새끼가 이거.
이제 드래 이제 드래곤?
용 칠 거야?
용 쳐도 될 것 같은데?
아, 브랜드 패시브 때문에 화염령인 줄 알았네. <laughs>
<laughs>
불타, 불타고 있어가지고 화염령인 줄 알았네.
야, 브랜드 한 김에 이거 먹고 가라. 이거 경험치 먹고 가라.
씨에스는 안 되나요?
아, 씨에스 먹어도 돼.
오, 오, 너무 좋아요.
정상인이 하나도 없어.
어? 야, 밤이잖아. 밤이니까 정성이 없어도 돼.
네, 낮에도 정상이 아닌데요.
노티 상대는 쉔 노틸이 성장을 잘했고
그건 모르겠고.
우리는 탈론
다른 애니도 뭐 잘.
애니가
아니, 지금 씨에스를 못 먹고 있으니까 잘 성장한 건 아니지.
아, 사십일 개 뭐야 저거. <laughs>
아 방금 갈리오 스킬 앞으로 썼는데.
데스 차이.
그러니까.
쉔 안 보인다.
어? 어?
원.
아, 이거 저, 나 다이브다.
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<laughs>
아, 야, 그 킬은 좀 아니지 않나? 아, 좀 아니지 않나?
네?
쉔 계속 안 보인다.
아니 씨씨기 씨씨기 넣어드렸는데 킬 정도 줘도 되지 않나요?
아, 안 되는데?
어 뭐야 이건 핑화다 핑화.
빨리 줘봐.
들어가서 공 빠짐.
뭐지?
나 다시 바,
전령 어때?
이걸 이걸 치자는 건가?
다시 bottom 가볼게 나는. 음, 어디 어디 갔지?
응?
야, 싸움 걸어, 싸움 걸어, 싸움 걸어. 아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응?
어, 노틸 여긴데?
응? 오나?
어, 공 박혔다.
쉔궁, 쉔궁.
어 잡혔다.
야, 갈리오궁, 갈리오궁 조심해라.
달려 날라갔어.
야, 이거 죽여. 노틸, 노틸부터! 못 죽이나!
안 돼.
노틸 못 죽이나!
노틸 죽였어. 노틸 죽였어.
탈론! 공사가 없네, 이제! 탈리야 너 나와야 될 텐데, 그냥.
야, 야 갈리오 새끼야. 나 존나 빠르다.
오케이, 리셋됐다. 리셋됐다.
나 존나 빠르다.
스킬 아껴봐, 스킬 아껴봐.
여드. 아, 아까 우리 노틸
아 저 씨발 전령 뒤에서 한 번만 뒤에서 한 대만 쳤으면 먹는 건데.
노틸이 나 방해했어 아까.
응?
가는데.
애니가 뭐하죠?
브랜드 스킬이 개잘 들어갔는데.
아, 저거 못 잡나? 잡을 수 있네.
야, 너 그라가스를 너무 무시하고 들어갔는데?
아니, 내가 맞고 해도 다 잡을 수 있는 각 나오는데.
아니, 아니 결론 다 받고 시작하면 네가 죽지.
네가 먼저 다 맞고 시작하면 얘가, 얘기가 다르지. 바로 성공 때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.
보였나? 삼거리에서 봤나?
어, 지운다 얘들.
빠졌네.
어, 어디 갔어 이 새끼.
이거 와드 했다.
우리 블루 나왔고 이거 이거 나왔고.
레벨이 너무 낮은데?
어, 너무 낮은데? 아, 이거 블루 니가 먹어라 이번 건. 이 새끼가?
노틸.
이 새끼가.
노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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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틸. 어? 근데 씨발. 어, 다 뛰었다. 쫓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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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. 됐어, 됐어, 됐어. 라인 밀어, 라인 밀어, 라인 밀어. 뭐 이년아.
가라 이 새끼야.
아, 안 되겠다.
top 밀자.
가라고 이년아. <laughs> 우리 보세 못 더, 더, 못, 더 못 준다.
전령?
이, 이제 전령하자. 이제 전령하자.
둘이 되지.
이라, 아, 둘이서 된다.
나 안 가도 되지.
어, 뭐, 없어.
근데 smite 없음.
없다고? 나 쳐?
십칠 초.
어, 되겠다.
뒤통수, 뒤통수. 오, 사, 삼, 이, 일.
캔 미드. 탈리아가 미드 봐줘야 돼.
나니?
개꿀맛 씨에스 먹어라. 꿀맛. 나 bottom 직행해볼게. 그대로 가볼게. 궁은 나 아직 궁 십, 십칠 초?
마나 지금 딱 삼백 있어. 스킬 쿨 한 번밖에 못 돌려.
쉔 집 가는 중.
일단 나 궁 십 초란 말이야. 애니 궁 몇 초야?
난 십 초, 애니는 아직 좀 멀었어.
이십이 초.
야, 그대로 그냥 걸어봐. 야, 좀, 좀 천천히, 천천히. 그지, 지금 걸어봐, 지금 걸어봐.
막,
어, 플래시, 생고.
아이씨.
쉔궁, 쉔궁. 오케이, 쉔궁 뺐으면 됐어.
징크스플?
쉔궁 뺐으면 됐어. 빡세게, 빡세게 안 해도 돼.
징크스, 징크스 풀도 빠졌어.
쟤네 다 모인다. 갈려간 중.
나, 나도 플래시 빠져갖고.
드래곤 나온대.
플래시 빠져갖고. 이거 바다, 바다는, 아, 나 들켰다. 바다는 딱히.
미드 밀어넣어. 이거 걔 안 줘도 돼. 안 줘도 돼.
안 좋은데, 나 미니언 버리고 가야 되는데.
뺏겼나 본데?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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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내가 먹었어, 내가 먹었어, 내가 내가 먹었어. 굳이 싸울 필요 없잖아, 우리.
상관없어. 이거 top push 해놓은 거라서 상관없어.
어, 이거 미드, 미드 가자, 우리. 우리 미드 가고.
어, 갈리오? 갈리오랑 오른이랑 만났어.
안녕? 안녕?
아, 이 뭐야 이건.
먹을 다 막고 있다.
징크스 컷.
나 궁 다 박혔어. 궁 다 박혔어.
가자. 미드 가자.
어? 뭐지? 그라가스 이제 죽었어? 그라가스 이제 죽었어? 더 갈 수 있지 않아?
너가 더 할 수 있어.
어, 더, 당연히 더 가지.
당연히 더 하지. 잠깐만, 템 좀 만들고.
여기까지, 이거, 여기까지 가능해, 이거까지.
잠깐만, 템 좀 만들고. 나 궁 사십 초.
억제기는 안 돼. 억제기는 안 돼.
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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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이거 빼고, 이거 빼고, 이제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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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네네, 오케이 돼.
전령 있잖아, 전령 있잖아. 억지로 깨고 가죠.
빼자고? 아, 불안한데?
아니야.
전 전령 파워.
지금 드래곤 못 가지.
가서 가다가 낚시.
할 수 있어, 들어갈 수
근데 나
싸울 각오하고
있어.
궁, 궁 없는데?
가야 돼. 갈 거면 싸울 각오하고 가야 돼.
아, 그래. 애니콩 있어. 애니콩 있어.
없어, 없어, 없어.
없는데? 이거 없는데?
어, 없다고? 어, 방금 준비됐다고 하지 않았어?
버그 아니야?
여기서 낚시해도 될 것 같은데? 여기, 여기서 낚시해도 될 것 같은데?
버그겠지, 버그. 어?
아, 별로 안 좋지 안 하고 싶은데.
아, 풀 뺐다, 풀 뺐다.
아, 샹 플래시 썼네.
아야!
용용용용용용용용용용.
아, 기절 안, 기절 안 붙네, 저게.
어디까지 가?
안 죽나? 어, 죽었다, 그래.
죽었어, 죽었다, 죽었다.
나이스.
상대 핑와. 어차피 탈 꼬라박고 있어, 이거.
막타!
막타 드렸습니다.
보세 갈 수 있는 사람.
어, 어, 용, 용 막타 뺏김? 던짐, 던짐.
어?
님, 님 용, 님, 님
던져!
어, 그래, 돌파 매직 던져.
혹시 용, 님 혹시 용 막타, 막타
계속, 돌 계속 던져, 돌 계속 던져.
던져!
뺏음? 던짐, 던짐.
던져! 던져봐! 던져봐!
내가 던지면 이제 탱커, 탱커들 못 잡고 이제 지겠지.
아니, 이- 이제 아닐 것 같은데. 마, 니 없어져, 마, 응? 야, 브랜드 돈 많다 자랑하는 거 봐라.
어, 나 궁극의 사냥꾼 다 채웠네. 아주 싱글, 싱글벙글.
또 오는 건가?
뭐가지? 뭐가지? 라일라이? 그래, 좋아, 라일라이.
나 탁감.
음.
아니?
어,
죽이고 빠졌네. 아니, 토스!
아니, 토스!
궁 썼다.
아니, 근데!
슬로우, 너고.
근데!
바이.
이거 갈려 간다. 미드 갈려 간다.
아, 마나 없다. 블루 먹어야 돼.
<laughs>
응? 야, 네가 블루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?
응?
어허?
강타가, 강타 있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강타가 있는데.
아, 아, 개, 개치사. 아, 존나 치사하네.
애니랑 애, 애, 애니 미는 걸 좀 봐줘볼까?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뭐 하나 보이면은 바로 벽 치고 가면
그래, 뭐 하나 보이면 여기 뭐 하나 보일 거야.
이번에 탈리야 궁을 왜 안 쓰냐? 하나도 쓴 거 아무도 못 본 것 같은데.
무슨 소리야, 몇 번이나 쳤는데 제가.
아, 봤어. 아까 썼어.
돼. 계속 쓰고 있었는데.
야,
너 털었어,
어, 나 한 번도 못 봤는데?
top에 둘, top에 둘, top에 둘.
여기가 너?
top에 둘, top에 둘.
나 한 번도 못 봤는데, 진짜.
top에 둘? 여기 그냥 대놓고 와도 되겠다.
아, 여기 와드였네.
야, top에 내가 묶어둘까?
뭔데 넌? 뭔데 너?
이거, 이거 빠졌거든? top에 있는 애들.
아, 못 밀겠는데? 못 밀겠다. 잘못 걸리면 죽을 것 같은데.
top에 있는 애들 빠졌어.
이거 쉔 도발풀 조심하고.
갔다, 갔다, 갔다. 다 갔다, 다 갔다. 이거 나 그냥 나한테 시간 줘.
어, 핑와다 핑와. 다 여기 다시 얼, 얼쩡거려보죠.
이거 징크스 다시 타볼 것 같은데? 야, 저거 노려봐.
맞아, 나 와드로 봤어. 어딘지 모르지만 어딘가, 어딘가 있는 와드로 나 봤어.
다 갔다 다 갔다. 다 미드로 갔네. 왜지? 미드에 뭐 있나? 아, super minion.
쉔.
Bottom 밀었다. 뭔데? 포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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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트. 뭔데 슈발.
안녕? 넌, 넌 내 씨씨를 다 맞았지? 하하, 그럼 난 안 죽지.
뭐냐고 뭐냐고
야, 탈론 후회해라.
뭐냐고 새끼들아. 덤벼.
다시 방금 아까 오래 죽을 뻔해서 같은데.
씨발 덤벼.
무슨 소리야. 안 죽, 안 죽었거든, 이거?
어.
끝, 끝.
끝났다.
끝났다.